이 금전의 해운년하고 삼재라도 복삼재가 있어요. 앉아있지 말고 부지런히 활발하게 뛰어서 내 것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고맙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제가 들고 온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쥐띠 운세입니다.
예. 네.
쥐띠 운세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우리 쥐띠분들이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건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가련해요. 인간의 고통도 많고, 어, 인간의 사별도 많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한테 이용도 많이 당하고, 또 때로는 사기도 당하고, 배신도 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믿지를 못하는 거야, 이제.
아, 사람으로 인해서 힘든 게 정말 많았나 보네요.
예, 금전보다도 어, 인간의 고통이 많다 보니까 마음의 문을 닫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세상은 아무리 혼자 똑똑해도 혼자는 못 사는 세상이잖아. 그러니까 너무 애달프고, 어, 인간과 서로 조합을 만들어서 살아야 되는데 믿다 보면 또 사기를 당하고, 믿다 보면 또 배신을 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아, 어, 쥐띠분들이 정말 인간으로 인해서 힘든 것들이 많으셨는데 혹시 뭐 그 이유가 있을까요?
음, 예. 첫째는 쥐띠가 마음이 약해.
아,
예, 가련한 사람 못 보고, 예, 불쌍한 사람 그냥 못 지나치고, 어, 하다 보니까 인정을 베풀다 보니까 자기가 당하는 거야.
음,
고집도 세지고, 어, 이제는 누구를 믿어야 되나. 그러니까는 쥐띠 운세들이 보면은 혼자 많이 우는 사람이 많아요. 음, 그걸 보면은 안타깝고, 상담을 하다 보면 또, 예, 불쌍한 경우도 많고 그러는데 앞으로 죽을 때까지 그러진 않아요.
음,
음, 그래도 이제 중반 넘어서고, 예, 하반 넘어서고 하다 보면은 자기가 베풀었던 것이가 나한테 돌아오고, 어, 믿었던 것이가, 아, 저 사람은 그래도 배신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저 사람하고 손잡고 뭐를 해도 되겠구나, 어, 이런 손길이 이제 많이 오지.
음,
예, 그러다 보니까 말년에는 금전의 위치에 앉아 있고, 음, 자기가 또 바라는 위치에 앉아 있고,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 직장에 매이는 것보다는 내 사업을 하면 좋죠.
음.
네.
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께서 쥐띠분들을 딱 떠올리셨을 때 올해 좀 어떤 좋은 일들이 있을까요?
예. 이 쥐띠가 삼재인 건 아시죠? 예, 삼재인데 올해는 활발한 삼재예요. 뛰었을 때 팔십 퍼센트는 얻는다는 얘기예요.
아, 내가 움직이고 노력한 만큼 걷어들이는 것이 있다.
음. 예, 팔, 예, 팔십 퍼센트는 움직이고 또 거기다가 덧붙어서 인간의 합의가 들고 해운년의 합의가 들고 금전의 합의가 들으니까 작년까지 굉장히 힘들었고 어, 작년까지 참말로 죽지 못해 산다 소리 나왔는데 올 중반서부터는 괜찮아요.
음,
중반이라는 건 오월, 유월서부터, 예, 그때서부터는 이제 모든 것이가 그래도 내가 뛰는 거에 노력하는 거에 팔십 퍼센트는 얻으니까 어, 괜찮죠. 또 한 가지 인간의 합의가 되니까 혼자 사는 사람은 배필이 올 수도 있으니까, 예, 좀, 예, 배필이 올 수가 있으니까 인연을 좀 잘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새로운 인연이 나타난다는 건가요?
예,
어, 너무 좋습니다. 어, 선생님께서 금전에도 합의가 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거는 좀 어떤 상황들일까요?
예, 예. 이 금전의 해운년하고 삼재래도 복삼재가 있어요. 원래 이 복삼재에 들으면은 자기가 평생 벌 돈을 다 번다고 그러는 거야. 이 복삼재에는.
어,
예, 그 정도로 굉장히 좋거든요. 어.
엄청난 거네요.
예, 그러니까 앉아있지 말고 부지런히 활발하게 뛰어서 내 것을 취하고 내 것을 갖고 내 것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 복삼재를 통해서 금전을 얻게 되면 정말 평생 벌 돈을 다 번다고 하셨잖아요.
어. 예. 예.
그러면 쥐띠분들에겐 그런 기회가 이번 연도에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뛰었으면 올해에 뛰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서 활발히 움직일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왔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네요.
부지런히. 예. 예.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쥐띠분들 정말 올해가 너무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 사- 음,
진짜 올해가, 어, 이 처음으로 오는 복삼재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좋은 것들이 들어올 때는 사실 좋은 것들을 잘 유지하기 위해서 조심해야 될 것을 잘 피해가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인간의 고통이 많다고 그랬어요. 인간으로 인해서 모든 걸 또 잃을 수가 있으니까 인간 조심은 많이 해야죠. 무조건 다 온다고 받을 게 아니라, 예, 돌다리도 두둥겨가며 걷는다고, 어, 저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될까 아니면 저 사람을 인해서 내가 실패술이 있을까, 음, 그런 것 좀 확실하게, 어, 알고 가야지. 무조건 그냥 덤벙덤벙 가지 말고, 그러다 보면 또 전에 그런 나쁜 경험을 또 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쥐띠분들은 올해 좀 성급하기보다는 좀 더 꼼꼼하게 알아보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음,
인간으로 인해서 실패술이 많았잖아. 그러면은 복삼재에 들어와 갖고서는 또 인간으로 인해서 그 들어온 운기를, 운세를 또 다 놓치면 안 되잖아.
아,
그러니까 그런 거를 참고해서 어, 잘 좀 헤쳐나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 선생님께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꿀팁을 하나 주셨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어, 나에게 귀인이 되는 사람인지 또는 악인이 되는 사람인지를 구별하기 위한 선생님께서 좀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이 있나요?
예. 예. 옛날서부터 내리는 무속의 응, 할머니의 그 원줄 아닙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띠별로 보면은, 예, 안 맞는 띠가 있어요. 어, 안 맞는 띠하고 같이 뭐를 하거나 같이 하다 보면 다 물거품이 돼버려.
음. 아, 궁합이 안 맞는 띠가 있다는 거죠?
예, 궁합이 안 맞는 띠가 있어요. 어, 그러면은 그 안 맞는 띠는 조금 거리를 두고 어, 해야지 무조건 손잡았다가는 패가 망신하는 수가 있으니까, 예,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우리 선생님께, 어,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끝으로 우리 쥐띠분들 올 한 해 잘 보내시라고 희망찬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네. 네. 우리 쥐띠분들, 예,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해운년이니까 힘차게 나르고 힘차게 뛰고, 예, 모든 거를 내가 갖고 싶은 거를 성취할 수 있는 해운년이니까, 예, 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